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복과 재물의 흐름이 가득하도록 답답한 마음을 열어드리는 타로마스터 현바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상대의 속마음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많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가까운 동료나 친구, 연인의 마음이 때로는 궁금할때도 많습니다. 현바다타로 상담을 하면서 내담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상대의 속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대의 속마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바다타로의 동영상을 보시면서 좋은 기운과 많은 복 가득가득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타임라인을 확인하시면 원하는 번호의 리딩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카드는 미리 선택을 마쳤고요. 두꺼비, 거북이, 부엉이, 코뿔소, 코끼리 5개 중 원하는 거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두꺼비, 그 다음에 5번은 부엉이, 2번은 거북이, 그리고 4번은 코뿔소, 3번은 코끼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1번부터 카드를 차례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분 두꺼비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펜타클 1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검 4번 카드, 그 다음에 펜타클 5번 카드, 그 다음에 컵 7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면은 1번 분의 마음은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욕심도 좀 있고 이제 과거가 조금 힘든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 미래지향적인 모습이 굉장히 강한 것 같으세요. 그래서 이분의 속마음은 이렇게 잘 되고 성공하고 내가 시련을 딛고 가장 이렇게 우뚝 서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굉장히 안정감 있게 풍요로운 생활을 즐기고 싶어하는 마음인데요.
과거에 이제 이분이 신은 세부추로 봐서 좀 많은 시련이라든지 어려움을 겪고 지금 현재의 자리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대하고도 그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전진하고 싶고 더 진행을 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마음대로 좀 본인이 표현을 좀 못하는 것 같아서 좀 답답한 부분도 보여집니다. 그렇지만은 이분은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가 않고요. 앞으로 좀 발전하고 싶은 부분은 굉장히 의욕은 있으나 마음적으로 좀 과거에 조금 집착해서 과거를 좀 생각하는 모습이 좀 보여요. 그래서 한자 성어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와신상담, 예, 같은 느낌의 좀 많은 생각을 지금 하고는 있지만 분명한 거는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고 지금 현재에서 좋은 이렇게 ing 진행형 이렇게 좀 좋은 쪽으로 예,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서 늘 기도하는 마음을 갖고 있고 굉장히 신중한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컵 5번 카드 같은 경우는 상대분하고 같이 길을 걸어가고는 있지만 내가 왠지 조금 상대분하고 이렇게 마음이 좀 교류가 좀 안 되거나 답답한 부분도 있고 상대한테서 조금 이렇게 기댈 수 있는 이렇게 내가 바라는 그런 마음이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이렇게 흡족하게 지금 얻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왠지 좀 마음이 쓸쓸하고 좀 가난해 보이는, 그러니까 좀 허전하고 많이 좀 이렇게 공허하다고 할까요? 좀 예. 같이 진행을 하면서도 좀 이렇게 많은 부분을 이렇게 가득가득 채우지 못하는 모습이어서 조금 허전함이 좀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은 지금 속이 굉장히 생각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하는 게 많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보면은 이 상대는 지금 어떤 연인 관계를 보면은 상대한테 이렇게 집중은 좀 못하고 있는 모습, 그냥 마음만 혼자만의 생각만 갖고 있을 뿐 상대한테 어떤 강한 의지나 믿음이나 신뢰감이라든지 이런 좋은 용기 있는 부분은 지금 전달을 못하고 마음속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 좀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1번 분의 좋은 카드도 좀 한번 뽑아볼게요. 네, 상대방의 속마음 좋은 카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방의 속마음은 여왕의 컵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여왕의 컵카드 같은 경우는 그 유니버설 카드 중에서 그냥 마음이 가장 편안하고 이렇게 평화를 추구하고 안정감 있게 진행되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 좋은 카드로 이 여왕의 컵카드가 나왔다는 건 1번 분 상대방은 지금 마음속으로 굉장히 좀 편해지고 안정을 좀 추구하고 싶고 정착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좋은 카드의 모습으로 지금 상대한테 조금 안정감이라든지 어떤 내가 정착을 할 수 있는 조금 믿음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더 알고 싶어 하고 더 얻고 싶어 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싶은 마음은 강하나 지금 이 상대분이 지금 그 부분을 표현을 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여왕의 컵카드 같은 경우도 보면은 내 마음을 이렇게 크게 이렇게 보여주거나 그러진 못하고 이렇게 속으로 삭히는 형이거든요. 그래서 1번 분 속마음은 지금 내가 마음속으로는 지금 현재에서 지금 상대하고 이렇게 좀 득이 되는 방향으로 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으나 일단 표현을 못하고 있고요. 마음속으로는 정말 잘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실질적으로 마음속에는 너무나 많은 생각이 있고 그동안에 조금 어려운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 상대한테 기대하는 만큼의 어떤 그 상대로부터 이렇게 배려라든지 이런 부분을 자기가 본인이 좀 얻지 못하는 것 같아서 조금 많이 쓸쓸해하고 공허해하는 마음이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1번 분 선택해 주신 분은 본인이 그 상대에 대해서 나쁜 마음이 없고 잘 진행하고 싶은 마음이 크시다 그러면 조금 더 신뢰감을 주고 마음을 조금 더 열어서 본 모습을 좀 많이 전달해 주는 노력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1번 분 리딩은 다 말씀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2번 분 카드를 보겠습니다. 2번 분은 거북이고요. 처음에 컵 8번 카드, 그 다음에 운명의 수레바퀴, 매달린 남자, 그 다음에 Ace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면요, 부정적인 면에서 긍정적으로 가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더욱 발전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같으세요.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컵 8번 같은 경우는 이분은 이제 좀 과거에 대해서 아니면은 지난 인연에 대해서 좀 돌아보고 싶지 않은, 왠지 그 상대로부터 뭐 나쁘거나 뭐 크게 뭐 실망하고 이런 부분은 없지만 좀 힘든 부분이 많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마음적으로 많이 지치고 힘들었기 때문에 뒤도 돌아보고 싶지 않은, 과거는 돌아보고 싶지 않아 해요. 그리고 현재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지금 이분은 마음속으로 지금 과거는 이랬지만 지금 현재는 정말 내가 운명적으로 마음속에서 생각하고 그리워하던 그런 분을 지금 만나서 이렇게 좀 좋은 방향으로 리듬에 맞춰서 흐름이 진행되고 있는 마음을 지금 보여요. 그래서 지금 마음적으로 굉장히 이 상태에서 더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고 이 상태 그대로 유지가 돼서 정말로 좋은 인연으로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마음을 이렇게 움켜잡고 서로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추구할 수 있는 좋은 모습으로 가기를 희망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번 분 같은 경우는 좀 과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서 지치고 힘든 부분은 있으셨지만 지금 현재 워낙에 마음속에 그리던 정말 전생에 이렇게 만났던 사이같이 왠지 다정하고 정이 가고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가고 더 내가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듬뿍 들어있는 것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워낙 지금 현재 마음에 드시기 때문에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고 현재 그대로 유지가 되시기를 바라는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에이스 Wands 카드가 나온 모습으로 봐서 좀 정말 도전적으로 열정을 갖고 새롭게 지금 현재의 상황을 그대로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신 것 같아서 이번 분의 흐름은 굉장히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번 분의 좋은 카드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분 좋은 카드는 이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분 같은 경우는 지금 흐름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제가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법사 카드 같은 경우는 내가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해낼 수 있는 정말 예전에 이렇게 영화로 나왔던 맥가이버 같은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마음만 먹으면은 얼마든지 내가 선택을 하고 만들어내고 집중하고 어떤 에너지가 넘치게 이 지금 현재의 흐름을 끌고 갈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번 분 같은 경우는 과거는 조금 어렵고 지친 부분이 있고 좀 쓸쓸한 부분이 많이 보이잖아요. 그렇지만은 점점 지금 열정을 갖고 좋은 모습으로 가기 때문에 변하는 지금 이 상태 그대로 가기를 원하고, 이제는 내가 좀 선택을 하고 적극적으로 뭔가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득이 되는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 마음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분 상대방 속마음은요, 열정을 갖고 지금 현재의 상황 그대로 진행을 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마음이 강하다고 볼 수 있는 흐름입니다. 이렇게 해서 2번 분 리딩은 다 말씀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3번 분 코끼리를 뽑아주신 분 카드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 분의 카드의 모습은 그 다음 첫 번째로 펜타클 2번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컵 2번 카드, 그 다음에 여왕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은둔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3번 분의 전체적인 흐름은 굉장히 좋죠. 네, 그리고 풍요롭고 뭔가 그 내가 매력도 어필을 할 수 있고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상대에게 집중하고자 하는 마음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번 분 상대방의 속마음은 지금 처음에 시작할 때는 이 상태에 지금 만나시는 분, 그리고 아니면은 다시 새로운 분을 만날까 여러 가지 좀 상황적으로 이렇게 집중은 좀 못하고 본인이 스스로가 좀 좀 잘난 맛에, 아니 그 말이 좀 심했나요? 내가 좀 이렇게 좀 잘난 면도 있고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다른 분을 만나볼까, 아니면은 지금 현재 지금 만나는 분도 충분히 에너지가 넘치고 좋은 분이기 때문에 이분으로 내가 정착을 해야 될까, 나름대로 조금 속글이 좀 갈등을 좀 하신 것 같으세요. 그 다음에 컵 2번 카드 같은 경우는 본인이 좀 갈등을 하고 있었지만은 지금 만나는 상대한테서 너무나 좋은 감정을 갖고 있고 마음이 통하는, 그래서 왠지 이렇게 결혼까지도 가고 싶은 생각을 지금 충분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감정적으로 많이 서로가 교류가 되고 서로가 에너지가 좀 많이 이렇게 집중이 되고 있고 결과적으로 결혼까지도 마음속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 상대는 지금 3번 분 코끼리를 선택을 해주신 분에 대해서 100% 정도라 그러면은 조금 너무 가식적인가요?
어느 정도의 확실한 매력이라든지 이런 훌륭한 모습을 본인이 지금 갖고 있는 것 같으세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만족하고 나한테는 이 정도의 분이라 그러면은 충분히 앞으로 미래까지도 함께 갈 만큼 정말 중요한 사람이다 생각할 만큼 좀 많은 신뢰, 그리고 좋은 감정, 그리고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은둔자 카드가 나온 거는요. 이제 너무나 그 본인이 갈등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좋은 분에게 마음이 정착이 됐기 때문에 이제 좀 더 많은 지혜를 모으고 더 많은 득을 갖고 더 많은 좋은 흐름으로 가기 위해서 나름대로 많이 연구를 하고 지금 공부를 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수양하는 모습이라 그러면은 이 흐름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들려지실지 모르겠지만은 내가 결혼까지도 가고 싶고 너무나 좋은 상대, 완벽하고 나한테는 정말 매력 만점에 좋은 분, 훌륭한 분을 만났기 때문에 이분하고 좋은 결실까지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나름대로 많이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3번 분의 상대방의 속마음은요, 굉장히 진정성 있고, 그리고 지금 3번 코끼리를 선택해 주신 분에 대해서 미래까지도 가고 싶은 아주 좋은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믿으셔도 되실 것 같으세요. 이렇게 해서 3번 분의 좋은 카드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 분 좋은 카드는요. 네, Wands 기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Wands 기사 카드 같은 경우는 나무가 불을 상징을 하고 열정이잖아요. 정열이 넘치고, 그리고 어떤 일에 대해서 새롭게 내가 의지를 다지고 뿌리를 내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3번 분 선택을 하신 분은 상대방은 지금 3번 분하고 끝까지 아주 좋은 결실을 맺고자 하는 의욕이 굉장히 넘치고 있는 것 같아서요. 아주 강한 에너지가 들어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으세요. 그래서 3번 분 선택하신 분은 상대에 대해서 더 많이 신뢰하고 믿음을 주셔도 될 것 같고 믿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흐름이기 때문에 네, 좋은 결실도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3번 분 리딩은 다 말씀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4번 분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은 코뿔소고요.
네, 4번 분의 전체적인 카드의 모습은 검 3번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컵 5번 카드, 그 다음에 Emperor 황제 카드가 나왔고요. 네 번째 동전 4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흐름을 보면은 상대는 그 마음속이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좀 이렇게 활달하거나 그런 마음은 없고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이 그 가라앉고 차분하고 약간 이렇게 신중한 스타일인 것 같으세요. 그래서 이분은 보면은 좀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좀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좀 상처를 많이 받으시는 그런 마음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좀 여리고 조금 예민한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너무 여리고 예민하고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다툼에 있어서 정말 이게 꼭 부정적인 의미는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상처를 많이 받고 상심하시는 좀 이렇게 좀 뭐라 그러나요? 그 상대에 대해서 좀 많이 상처를 받는 지금 좀 마음이 굉장히 여리신 분 같으세요. 하지만 이분은 마음속에 내가 좀 여리고 힘들어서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고 힘든 부분은 굉장히 그동안 많았지만 나는 지금까지 왔고 지금 너무나 좋은 분을 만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과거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두 번 다시 이런 상처나 이런 상심 같은 거를 느끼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를 지키고 싶어 하는 마음이 굉장히 굴뚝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겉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좀 이렇게 막 굉장히 강해 보이고 굉장히 이렇게 강한 척, 센 척 하는 모습은 보이지만은 속마음은 굉장히 여리고 좀 예민한 부분도 있고 좀 나약한 부분도 조금은 보여져요. 하지만 겉으로는 굉장히 강하게 나를 어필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동전 4번 카드가 있다는 건 굉장히 소유력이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내가 내 거에 대해서 애착이라든지 강하게 내 거를 지키려고 하는 의욕도 넘치고요. 예, 소유심이 굉장히 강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마음은 굉장히 욕심도 많고 좀 여리여리하고 좀 예민하고 좀 상심이 좀 이렇게 좀 잘 받고 상처를 받는 여린 부분은 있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꼭 속마음은 이분이 여리고 나쁜 마음은 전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겉으로 굉장히 강한 부분을 보여주려고 하는 모습은 그만큼 지금 만나고 있는 분에 대해서 좋은 마음 그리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4번 분의 좋은 카드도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 분은 기사 펜타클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동전 카드의 모습은 이제 일명 카드로 이렇게 봤을 때 저는 뭐 프로포즈하는 카드, 전진하는 카드, 그리고 정이 넘치는 카드, 그리고 인복이 들어오는 카드라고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 펜타클 기사 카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정돼 보이고 편안해 보이고 자신만만해하고 왠지 상대에게 용기를 줄 수 있고 희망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이미지의 모습이잖아요. 그리고 이 펜타클 동전이라는 거는 결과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상대분이 마음이 비록 좀 여리고 약한 부분이 있어서 좀 이렇게 강하게 어필하는 부분이 그동안 좀 약했다 그러면은 본인이 굉장히 자존감도 높이고 자존심도 강하고 좀 약간 강하게 좀 좋은 모습으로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곧 좋은 소식을 주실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이 3번, 4번 분 이 코뿔소를 선택해 주신 분은 지금 상대가 이게 겉하고 속하고 좀 구별이 좀 안 되고 좀 답답한 부분도 있다 이렇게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 네, 이분이 그냥 마음이 여리고 조금 약간 예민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 지금 상대분에 대해서 지금 4번 분 선택해 주신 분에 대해서 나쁜 감정이 있거나 이런 모습 없고요. 오히려 더 잘 보이고 싶고 더 잘하고 싶어 의욕이 더 강하게 넘치고요. 예, 조만간 좋은 소식도 전해주실 것 같고, 예, 프로포즈도 충분히 에너지가 넘치게 받을 수 있고 되게 매우 안정된 흐름으로 이 마음이 가고 움직이는 모습이기 때문에 4번 분도 상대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절실하게 믿음을 주는 것도 나쁜 모습은 아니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4번 분 리딩을 다 맞춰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5번 분 부엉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번 분 카드는 첫 번째, 예, 달 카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나무 3번 카드, 그 다음에 펜타클 10번 카드, 그 다음에 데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처음에 시작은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조금 망설임, 아니면은 이렇게 마음처럼 처음에는 좀 막힘이 있고 답답한 모습이 있어서 이렇게 잘 진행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조금 보여지셨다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3번 지팡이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내가 성공을 하고 더 의욕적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발전하는 모습으로 역동적으로 움직임이 있는 카드고요. 그 다음에 10번 펜타클 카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평화롭고 화목하고 여유롭고 금전적으로나 아니면은 어떤 여러 가지 주변 그 단체 생활이라든지 생활 환경에서 굉장히 이렇게 인복이 넘치고 덕이 넘치고 굉장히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카드라고 보여지고요. 이 데스 카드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더 이상 내가 안 좋은 일은 이제 겪을 것도 없고 이제는 내가 모든 시련은 다 끝났고 이제는 나쁜 인연과는 끝을 맺고 이제는 좋은 길을 향해서 좋은 인연을 향해서 좋은 리듬으로 좋은 흐름으로 가고자 하는 열망이 넘치는 카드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5번 분 같은 경우는 아마 처음에 만나으셨을 때는 조금 이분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할지 믿음이라든지 방향이 조금 보이지 않아서 아마 5번 분 선택하신 부분도 처음에는 좀 망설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답답하고 이런 부분이 어느 날 이렇게 해소가 돼서 이렇게 이 5번 분 속마음상으로는 이분하고 이렇게 같이 좋은 방향으로 진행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해지면서부터 이 답답한 마음이 풀리고요. 그리고 오해가 있었다면 이 오해의 여지도 좀 많이 풀려서 두 분이 만나면은 너무나 정겹고 평화롭고 안정되고 그 미래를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큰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5번 분 같은 경우는요, 금전적으로도 굉장히 여유가 있고 금전에 대한 욕심도 있고 그 상대한테 이렇게 많은 거를 이렇게 좀 충족시켜주고 풍요롭게 해주고자 하는 좋은 긍정적인 면의 욕심도 많아 보여요. 그리고 지금 상대방은 지금 현재에서 지금 뭐 어려운 아니면 안 좋은 이런 지난 과거라든지 아니면은 앞으로 예측되는 나쁜 모습에 대해서는 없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전혀 없고 앞으로 잘 진행되고 좋은 모습으로만 가고 싶은 희망적인 요소만 지금 즐기고 싶고 갖고 싶고 에너지 있게 흐름을 가고자 하는 좋은 리듬으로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마음이 절실한 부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5번 분에 대한 조언 카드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번 분은 조언 카드도 컵 10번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가족의 카드, 그리고 마음의 평화, 그리고 안정, 번영, 이렇게 모든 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에너지가 넘치고 재물도 가득가득 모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흐름의 모습이기 때문에 5번 분 처음 시작할 때는 조금 망설이고 이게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선택을 하는 부분에서 갈등도 있고 약간 답답하고 쓸쓸한 느낌이 드셨지만은 점점 점점 발달해서 이제 이런 처음의 모습은 없습니다. 굉장히 평화롭고 안정적이고 우리의 관계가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굉장히 행복한 리듬으로 가는 모습이기 때문에요. 5번 분도 역시 상대의 속마음 처음보다는 앞으로 점점 점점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본인 이거 5번 분을 선택해 주신 분 마음만 상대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다 그러면 믿고 함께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5번 분 리딩은 다 말씀드렸고요. 저희 현바다타로 영상을 통해서 좋은 기운, 많은 복 늘 가득가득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